영희씨, 이거 뭔가요?
생멸치입니다.
메르치로 오늘 요리하실 건가요?
네.
네, 어떤 요리하시는지 보여주세요.
네, 이거는요, 요즘에 이리 머리를 떼고요.
네. 네. 아까 멸치가 이렇게 손질이 됐네요.
네, 깨끗이 씻었죠? 네.
네.
그 다음에 풋마늘과 땡초, 이거는 생된장 크게 두 스푼입니다.
네. 네. 네.
이거는 마늘 갈아놓은 겁니다.
네.
이것도 크게 두 스푼.
네.
가루도 두 스푼을 넣었습니다.
네. 네, 두 스푼 넣었어요.
네.
오늘 만드는 게 뭔가요?
네, 이게요, 멸치 양념하는 겁니다.
네. 네. 네.
이래가지고 상추하고요, 이래 얹어가 먹으면은 너무 맛있어요.
네. 네. 너무 맛있어요?
네, 그래서 이걸 지금
네. 네.
잘 안 팔더구만요, 이게.
메, 메르치가요?
예, 시장에 가야 팔지요.
음.
그래가지고 가는 짐에
네. 네.
좀 우리 아들 보고 사오라 해가지고 사와가지고 제가 내장을 다 떼내고 깨끗이 씻었습니다.
네. 네. 네, 깨끗하게.
네.
네, 메르치를 먼저 넣고요.
네. 그 다음에 땡초도 좀 넣고요.
네. 땡초 좀 넣고요.
그 다음에 풋마늘이 또 뜯어서 넣고요.
풋마늘. 네.
그리고
그리고 다진 마늘이랑 고춧가루랑 섞네요.
생된장.
생된장이랑.
네.
네. 간장도 넣네요.
간장 좀 있어야 되겠네요.
네.
너무 뻑뻑해가지고 안 되겠네요.
아, 네, 그래요.
이렇게 양념이 잘 배기도록요.
네. 차곡차곡요.
네, 그래 하려고 합니다.
네.
상양념 냄새 나지요?
네, 양념 냄새가 나요.
일어나면요, 상추가요, 너무 잘 팔려요.
멸치.
이렇게.
멸치 얹이고 양념 올리고 멸치 올리고 양념 올리고 이렇게 하네요.
예. 잘 떼이게 해요.
네.
잘 스며들으라고.
네, 잘 스며들으라고.
예. 이걸 이제 다 넣읍시다.
싹 다 넣어주세요.
예.
양념도 주시고요.
네.
맛있게 발라주세요. 잘 배일 수 있도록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끓이면 되나요?
네. 간이 배이도록 보글보글보글 졸여야지요.
네.
양념이 스며 들어가게.
양념이 스며 들어가도록요.
그렇죠.
네.
너무 센 불도 말고 은은하게요.
네.
너무 막 확 물만 졸여들으면 안 되니까요. 또.
네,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요.
예, 딱 양념이 그 멸치 속에 딱 갇히게.
네. 네.
그래야만이 된장이랑 마늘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쌈 넣고 밥 넣고 이거 떡 넣고 해가지고 딱 싸가지고 아 이렇게 먹어야 돼.
네. 네.
그렇게 먹으면 맛있나요?
맛있어요.
네. 나중에 끓일 때 봅시다.
네, 이게 딱 요때만 멸치가 나오고 안 나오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팔팔 쫄았어요.
아, 팔팔 쫄았네요.
네.
와, 이렇게 뭉개졌네요?
예, 그러니까 딱 쌈하고 먹, 싸가 먹는다요.
예. 쌈하고 딱 먹는 거예요.
예, 이거 말하자면 쌈장이에요. 그러니까.
쌈장이요?
어, 그렇지.
네.
쌈하고 이거하고 먹는 거예요.
네.
저녁에 쌈하고 이거하고 먹을 거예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또 만나요.
또 만나요.